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. 그다음에 y는 마이너스 m에 이렇게 되니까 1, 마이너스 지나겠지.
예.
그게 3, 4분면에서 만난다. 3, 4분면이 왼쪽에 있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이렇게 만나거나 이렇게 만나면 되는 거지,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사이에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된다. 여기 m이 0이 되겠지. M이 얼마야? 마이너스 2분의 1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과 m은 0 사이가 된다는 것이지. 이걸 어떻게 빨리 알았느냐? 경험이지, 경험. 두 칸 갈 때 한 칸이니까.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m이었구나. 죄송합니다. 그러면 다시 급수정. 얘가 마이너스 1, 0을 지날 때지. 대입해. 2분의 1이네. 응? 그러니까 m은 0과 2분의 1 사이 나왔나?
나와요.
다시 풀어.